안녕하세요. 김치명인 이하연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굉장히 특별한 데 와 있어요. 여기가 어디냐면 삼천포 항인데요. 멸치가 많이 들어와서 멸치 젓갈을 좀 담그러 왔어요. 제가 어떻게 여기가 인연이 됐냐면, 제 행복이 가득한 집 행복교실 하잖아요. 거기 수강생이 오셨는데 멸치젓 원액을 가져오신 거예요. 그게 너무 맛있어서 그 담그는 과정을 좀 보려고 왔어요. 제가 우리 수강생 강수진 여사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멀리 오셨어요.
반가워요. 예.
<laughs>
여기가 저는 이렇게 많이 하는 건 처음 봤거든요.
어,
멸치가 너무너무 또릿또릿하고 이렇게 가락시장에 오는 건 핏기가 좀 있거든요. 그런 게 전혀 없이 너무 깨끗하게 잘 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뭐 정치망, 유자망 막 이래요. 그래서 그게 조금 그 숙제를 좀 풀고 싶은데 누구한테 이걸 설명을 드려야 될까요?
네. 진짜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 계세요. 이거를 멸치를 잡는 것부터 담는 것까지 다 해보신 저희 아버지가 계시니까 그래서 선생님 여기 오시라고 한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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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저희 아버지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예, 그러세요. 아버지님.
이쪽으로 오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laughs> 예. 제가 가락시장에서 한 50박스, 100박스 이 정도로 사서 멸치 젓갈을 담그거든요.
예, 예.
그런데 거기는 좀 멸치가 이렇게 핏기가 있고 그런 게 있었어요.
어. 머리가 떨어지지?
그리고 예, 여기는 너무 또릿또릿 이렇게 살아있고 깨끗해서 제가 이게 어떻게 잡은 건지 그게 궁금해서요.
예. 예.
예.
그것은 잡는 어법에 따라서 다릅니다.
예.
잡는 어법이, 이런 멸치는 머리가 있는 형태로 그대로 있잖아요.
예. 예,
요거는 그네망이라고 하는 고기를 딱 전파 탐지기로 찍어가지고 싹 고기를 몰아서 뜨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게 형태가 그대로 살아있고, 유자망 이런 것은 고기가 지나가다 그물에 꼽혀서 잡는 거예요.
예. 예. 아, 네.
그래서 멸치가 이렇게 지나가다 팍 꼽혔다.
아, 예.
죽을 때까지 해유를 해요. 그러면 피가 나가고 머리가 상처가 나고, 그리고 또 그물을 걷어올려 털어야 돼.
아, 예. 아, 예. 이렇게 터는 거 왜, 예, 보이잖아요.
으이야 으이야 노래 부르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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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놈이 떨어져.
네, 네, 네.
창자는 창자대로, 머리는 머리대로.
예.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물에 있는 걸 다시 떠.
예.
그러니까 이게 그 핏물이 우리가 먹어야 할 영양소인데 바다에 다 빠져버리는 거죠.
예. 예. 아, 네.
그래서 그네망이나 정치망에 잡은 것은 온이 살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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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이 상품입니다.
네.
여기가 또 삼천포항이 바로 바다와 남해안의 청정지역 아닙니까?
예. 아, 예, 예,
이 미국 FDA에서 저 바다의 물을 조사를 해가지고 보성 삼천포 이 앞바다들이 청정하고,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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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자, 대표님 이제 이 멸치를 이제 어디로 가져가야 되겠죠?
예, 공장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파리가 못 들어오게 여기서부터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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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비닐을 덮고 그래도 차에 싣고 공장으로 이송해서 공장에서 소금질 할 거예요.
예. 예. 멸치, 아, 소금.
예, 이제 그러면 됩니다.
예. 멸치젓 담으러.
예, 예.
예.
멸치젓 담으러 가봅시다, 이제.
예. 이 이제 멸치를 싣고요. 보성으로 가서 이제 젓갈 담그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멸치를 조금씩은 담가봤는데요.
예.
이렇게 많이 담그는 걸 조금 해보고 싶었어요.
아.
회장님 좀 하시게 좀 도와주세요.
네, 네. 첫째, 제일 중요한 게 고기가 중요, 신선도가 제일이고, 두 번째는 소금이 좋아야 됩니다.
네네네. 예, 맞아요.
이거는 신안군 천일염입니다.
예, 소금 좋아요.
가서 예, 여기 보면은 신안군에서 만들어 왔다는 식염으로서 아주 고급 소금입니다.
예, 소금이 좋아야 젓갈이 맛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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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소금 좋아요.
예, 예.
바실바실하니 소금이, 예, 소금이 아주 좋아요.
바슬바슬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올해는 소금이 비싸가지고 큰일입니다.
우리의 젓갈을,
예, 저 올라오는.
신기해요. 예.
아주 잘 들어요.
응? 응? 젓갈 담는 거 일도 아니네. 기계로 이렇게 다 하니까. 집에서 하려면 막 우리는 막 이렇게 하거든요. 이게 20 몇 프로예요? 소금이? 소금 양이?
아, 요 22에서 25. 예, 예.
25%?
나중에 숙성이 되면 염도가 그 정도 나옵니다.
아, 예. 기계로 다 하네, 이렇게. 네, 저 신선한 그 멸치하고 소금이 만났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통에 담겨지는데 저 이 통이 너무 신기해요.
예. 아, 그래요?
예, 통에 대해서 좀, 예,
그래서 이거를 통을 제가 특별히 맞추었습니다. 이 모델을 의뢰해가지고 내한테 맞게끔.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식품 용기, 저 식약처에서 승인 받아가지고 식품 용기로 써라.
예, 네, 네, 예, 예, 네네, 예.
승인 받아가지고 요거는 2001년 오늘 7월 20일 삼천포에서 첫 번째 차 네 번째 통이다.
아, 네네네. 이게 용량이 얼마 정도 돼요, 이게?
1.5톤.
1500kg에 1.5톤이면.
우리 저 개인보다 높잖아. 키가 크잖아.
예.
여기 이제 가득 찼으니까 발효장으로 가는 거예요.
예. 아, 예.
발효를 할 때는 열이 있어야 됩니다.
네.
발효의 제일 조건은 열입니다.
아.
예. 들어가고 나면 저걸로 놓고 내일은 전부 이쪽으로 이동.
예. 이쪽으로, 예.
그래서 이제 숙성이 오래돼야.
아, 예.
그래 이제 한 2년쯤 되면 액이 좀 이리 올라옵니다.
이게 오고, 네네.
3년쯤 되면 이쯤 올라오거든.
예, 예, 예.
그래서 여기서 효소분해가 일어나가지고, 예, 단백질이 필수 아미노산으로 바뀌는 거예요.
아, 예. 아, 네네.
우리 영양소로.
네네.
여기는 찌꺼기만 있습니다.
아, 오늘 담은 젓갈은 몇 년을 숙성을 시키세요?
나는 계획이 약 4년 이상 하려고 오래 담는 거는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왜냐하면은 숙성을 오래 하지 않으면은 TN이 안 올라옵니다.
네. 아,
총질소 함량이라는 것이 뭐냐? 단백질 함량 수치인데 이것이 3년을 넘어가면 안에 효소분해가 일어나죠.
예.
필수 아미노산으로 바뀝니다.
예, 예.
이것이 우리 영양소입니다. 영양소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최하 4년 이렇게 기다립니다. 3년 이상 돼야 총질소 함량이 2.0 이상이 나옵니다.
아, 네네네. 예. 아, 예.
그래서 나는 잘하고 싶어서, 예, 잘하고 싶어서 이야기하는 거.
음. 김치 맛을 좌우하는 건 결국 젓갈이거든요. 근데 젓갈이 원액으로 좋은 맛이 들어가면 첨가물을 안 넣어도 김치가 아주 시간이 지날수록 맛있어요.
그렇죠.
예.
천연조미료 아니에요.
예, 젓갈 맛이 김치 맛을 좌우하거든요.
이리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예, 들어가세요.
요 들어가 보면은 이거는 2000년 10월 25일 겨울에 통영에서 멸치 담은 거고, 요 그날 다 담은 겁니다.
예. 네, 예. 같은 날이네.
예, 똑같은 거예요.
<gasps> 아, 같은 날.
그리고 이 용기는 우리 음료수 병 PE, 예, 이것은 뭐냐면 우리 링겔병 만든다든지 주사기라 만든다든지 우리 식품 용기도 식약처에서 승인을 한 겁니다.
네네네. 예. 예, 예. 아, 아, 아. 아, 네네네.
예, 여기에는 이 보기는, 예, 색깔을 넣어놔서 그렇지 안에는 하얗습니다.
안심하고 아주. 아, 예.
예, 예.
예, 우리가 지금 이 더운 그래서 젓갈을 담가 놓고 지금 들어와서 그 액젓이 완성되는 그런 포장 라인, 그래서 지금 해서 시설이 다 돼 있는 대로 왔거든요. 왔는데 예, 대표님께서 우리 좀 안내 좀 해주세요. 예, 네,
네, 잘 오셨습니다. 제가 안내를 하겠습니다. 여기는 해삽 시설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여름이라도 모든
예, 예, 복장을, 네,
복장을 갖춰야 되고, 회사 시설 중에 제1차 손을 세척하는 곳입니다.
네, 네, 아, 예, 예,
가시죠. 예, 예. 발을 밟으세요. 그냥 발을 밟으면 됩니다. 그래서 발을 놓으시고 이게 히팅해서 건조해서는 말리겠습니다.
예,
자, 우리 몸에 먼지를 털러 들어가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자, 여기는 먼지를 터는 곳입니다. 시간이 일단 통과해야 들어갑니다. 딱 소리가 나면 됐다 이 말이거든. 그래 문이 열립니다.
아, 네, 아우,
자, 여기 일단 손 소독을 착 하면 됩니다.
이건, 네,
일단 여기 안에는 청정지역이 되어서 우리가 복장을 하지 않으면 못 들어옵니다.
예, 아,
예. 여기는 철저히 방역이 되어야 되는 거죠.
어,
여기까지는 외부 차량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아,
차량이 들어와서 탱크에 주입을 합니다.
아, 저기,
주입을 하고 저 안에 걸러주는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전부 1차 걸름을 합니다.
네네네,
여기서. 이 친구가 라인을 타고 이렇게 들어옵니다.
예, 예.
이 두 개는 간장을 만드는 기구입니다.
어간장,
예, 어간장을 만들 때 간장은 내린다.
아, 예, 예,
경상도 사투리로. 끓인단 말 아닙니까? 그래서 이 안에는 끓이는 곳입니다. 스팀으로.
아, 이거 어간장,
예, 어간장을 만들기가 저기서 걸른 액젓이 들어와서 여기서 끓어서 다시 정제를 하러 갑니다.
네,
여기까지는 전부 노출이 없잖아요. 뭐 전부 파이프 스텐으로 돼 있는데 저기는 공기 속으로 병에 주입되니까 중요한 시설.
예, 예, 어, 주입되니까, 아,
예, 저기는 아주 완벽하게 해야 됩니다. 네, 내포장실.
예.
이제 이거는 자동 시설이니까 다른 사람들이 들어올 수도 없고, 전문가들이 있어서.
굉장히 위생적으로 잘 돼 있네요.
예. 이게 우리 뭐 의학시설 정도.
요즘 소비자들은 식품을 고르는 기준이 뭐 이제 맛도 물론 좋아야 되고 값도 적정해야 되고 하지만 위생이에요. 청결. 근데 해섭 시설이 돼 있다고 해서 제가 정말 이거 와서 꼭 보고 싶었는데 와서 보니까 정말 깔끔하게 잘 갖춰져 있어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젓갈 만들어 주시느라고 이렇게 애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봤을 때 안심이 돼요. 지금 소비자들은 식품을 고를 때 그거예요. 청결이 최고예요. 왜 중국산 김치 포크레인 그 영상 때문에 김치를 안 먹잖아요, 요즘. 그게 너무 안타까운데 제가 와서 보니까 액젓 원액 맘 놓고 김치 담아도 될 것 같아요. 대한민국 김치를
세계로!